오늘의 말씀 시편 31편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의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다윗의 대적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다윗에게 지속적으로 위협과 핍박을 했습니다. 그들은 다윗에게 오만하고 경멸하는 투의 저주로 계속해서 악한 말을 퍼부었습니다. 이에 다윗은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일들을 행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대적자들의 핍박이 얼마나 힘들었던지 다윗은 죽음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극심한 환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악인의 표적이 된 자신을 이웃이었던 자들과 친구들이 자신을 보고 피하는 매일의 삶 가운데서 다윗은 모든 인간관계가 끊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다윗은 과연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 맞는지 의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고통과 환난을 당하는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오히려 그 고난의 삶 속에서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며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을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이 겪는 모든 고통스러운 상황을 하나님의 선하심이 사라졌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19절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그리하여 다윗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온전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다음과 같이 찬양합니다. 21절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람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이 가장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계심을 확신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은 일상을 살아가면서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보여줍니다. 매 순간마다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 다음과 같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고백합니다. 23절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주하는 모든 상황 가운데 악인이 득세하는 것 같을지라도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것 같은 생각이 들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그 생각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을 그렇게 다시 돌이켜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며 엎드릴 때 하나님을 향해 신실하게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다윗은 그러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리하여 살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하시고 교만히 행하는 대적자들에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갚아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 슬픔과 고난을 마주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아닌가 하는 근심 가운데 있었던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게 될 일상에서도 그러한 상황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할 때 다윗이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절망의 상황에 있을지라도 다시 그 넘어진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였던 것 같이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이 올 때에 우리의 주권자이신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소망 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생명의 빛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그 크신 십자가의 사랑을 찬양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지금의 상황이 또한 어떠할지라도 이 모든 상황을 보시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붙잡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보기에 어떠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나라와 이 백성을 신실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24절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하여 이 말씀을 붙잡으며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말씀을 붙잡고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를 보내신 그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